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노라마 사진을 찍는 방법과 파노라마 사진으로 만드는 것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순천만에 있는 용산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엄청 크죠. 지금 이 사진은 가로 사이즈가 한 2m가 넘습니다. 지금 세로 사이즈가 한 1m 정도. 자, 이 사진을 지금 2470 렌즈로 60mm 정도로 당겨서 찍었습니다. 글쎄, 이런 파노라마를 찍을 때 어떻게 찍나? 찍기 전에 그 주변을 전체를 스캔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눈에 들어오는 이 화각을 한 장 사진으로 먼저 만들죠. 이 만들어서 이 사진을 또 잘라서 다른 사진, 작은 사진으로 구도를 새로 잡아서 사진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한 번에 찍기가 어려워요. 지금 60mm 정도로 당겨서 세로로 찍어 나가는데 왼쪽부터 위쪽부터 먼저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찍어 나가고 여기 와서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찍어 나오면 되죠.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가 사진, 파노라마 사진인지 알기 위해서는 먼저 사진을 찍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내 자기만의 표시를 하는 게 좋아요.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서 요 이후에 파노라마가 시작된다. 또 끝나도 마찬가지로 여기 손을 넣어서 한 장을 찍어 두어서 여기까지가 파노라마 사진 끝이다. 이런 표시를 해둡니다. 첫 사진이죠. 아까 이 사진에서 전체 사진인데 왼쪽 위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찍어 나가고 아래로 내려와서 역으로 찍어 나온다. 찍어 나올 때는 위 아래도 마찬가지고 옆으로 갈 때도 적어도 한 3분의 1 정도는 앞사진과 겹쳐서 나가야 됩니다. 삼각대가 필요하겠는데 삼각대가 있으면은 좋은데 이 사진은 삼각대 없이 그냥 손으로 들고 찍은 사진입니다. 최대한 수평을 유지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옆으로 찍고 다시 내려와서 반대 역손으로 찍어오면은 이렇게 큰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찍어보니까 사진이 지금 22장이에요. 여기까지 22장인데 이 22장을 이렇게 모두 선택을 하고 컨트롤 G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으로 묶여요. 22장이 이렇게 묶였죠. 여기 22라고 되어 있는데 한 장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펼치면은 22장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을 이제 포토샵에서 불러서 파노라마 사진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사진은 여기서 확장자를 보면 NEF죠. 이것은 NEF라고 하는 것은 니콘 카메라 RAW 파일 확장자명입니다. 한 장이 지금 한 40메가 정도 아주 큰 사진인 원본 사진인데 이걸 포토샵에서 불러서 Auto Merge라고 하는 곳에서 불러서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우클릭을 해서 ACR로 가서 할 수도 있습니다. ACR Camera Raw죠. 여기서 먼저 Camera Raw로 한번 해보고 포토샵에서 불러서 작업을 두 가지를 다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파일이 큰 파일이라. 자, ACR로 갑니다. ACR로 가는 것은 비교적 빨리 갑니다. 자, 아래 사진이 쭉 들어와 있는데 모두 선택은 Ctrl A입니다. 선택하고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Merge to Photo 파노라마가 나오네요. 자, 클릭을 하면은 지금부터 합성이 되는데 가장자리가 손으로 들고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빈자리가 이렇게 있네요. 이것은 crop을 하면은 되는데 지금 당장은 crop하지 말고 이것을 채워서 큰 사진을 만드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돼서 채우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Fill Edge라고 하는 가장자리 채우기 합니다. 그리고 머지를 하게 되면은 DNG 파일로 저장을 하게 돼요. 저장을 해야 이 사진이 한 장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ACR에서 파노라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을 수평도 잡고 하는데 이것은 포토샵에 가보겠습니다. 오픈하게 되면 포토샵으로 넘어갑니다. 자, 포토샵 넘어가면 수평을 먼저 잡아볼게요. crop에서 이놈을 이렇게 해서 자, 돌려서 회전을 시켜서 잡겠습니다. 저 산 밑에 그 마을을 기준으로 해서 자꾸 왼쪽에 지금 수평선이 보이죠? 수평선이 기준이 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간이 비어있는데 공간 채우기는 위에 있는 Contents Aware에 체크를 해야 되죠. 여기 확인입니다. 체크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은 가장자리가 채워진 큰 파노라마 사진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입니다. 이제 이 사진 갖고 뭐 여기서 구도를 다시 변경해서 사진을 작게 잘라낼 수도 있고 이 사진을 그냥 전체를 쓸 수도 있습니다. 사진 크기가 얼마나 볼까요? Ctrl Alt I 해보면은 이미지 사이즈죠. 207cm네요. 세로가 90.68cm, 아주 큰 사진입니다. 여기서 ACR로 파노라마를 만드는 것을 여기서 마치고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자, 파일로 가서 Automatic 아래에 가면은 Photo Merge가 있습니다. 사진 합성이죠. 자, 그러면 이런 창인데 Photo Merge 창이 뜨는데 Browse 불러오기 창이에요. RAW 파일은 이 탐색기 창에 있지를 못해요. 사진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사진을 적어놔야 돼요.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6598 6619 6598 여기는 6598에 6619. 자, 여기까지네요.
22장입니다. 오케이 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돼요. 자, 여기서 뭐 vignette 제거니 뭐 이렇게 있는데 요 채우기입니다. 아까 ACR에서도 가장자리 엣지 부분을 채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이렇게 체크를 해두면은 이게 지금 파노라마 사진을 삼각대 없이 찍었기 때문에 옆으로 아무리 잘 가도 빈 여백이 남게 돼요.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시간이 걸려서 이 아이를, 이 사진들을 머지를 할 겁니다. 자, 여기는 22장을 다 불러오게 돼요. 이렇게 레이어로. 그리고 마스크를 씌우고, 마스크를 씌운 상태에서 한 장 사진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40메가 22장을 로우 파일을 불러와서 작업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자, 시간이 좀 걸려서 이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저 점선 보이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HDR에서도 모자란 부분을 채우기가 된 거예요. 자, 이것을 컨트롤 D에서 없애보겠습니다. 이거 아주 큰 사진이 됐네요. 이것도 먼저 수평을 잡아놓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수평. 자, 마찬가지로 저 산자락을 중심으로 해서 수평을 잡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장자리를 채워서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이 한 장으로 만들어졌죠. 자, 여기 약간 보정을 해볼게요. 자, 지금 다른 보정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좀 백이 실래요. 이렇게 꽃도 있긴 한데 요걸 아쉽게, 자, Shift F5 Enter. 자, 이렇게 해서 사진 전체를 한 장으로 쓸 수도 있겠고, 또는 이 사진을 rectangle로 구두를 새로 잡아서 작은 사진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사진을 하나 찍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빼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놈을 컨트롤 J 하게 되면 복사가 되죠. 그럼 복사된 레이어가 여기에 좀 올라앉아 있는데, 어떤 사진에 요 사진이에요. 요 크기 사진, 요 사진인데 이걸 우클릭해서 스마트 오브젝트로 바꿔줍니다. 고급 개체화죠. 자, 이 레이어에 마스크를 넣고 two 클릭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진이 하나 빠져나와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요 부분만 잘라서 지금 끄집어낸 거죠. 이렇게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요런 사진이 뭐 하나 필요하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컨트롤 J 하고 우클릭을, 아, 여기서는 안 되네요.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자, 떠졌나 모르겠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요거 선택이 된 다음에 여기서 자, 요런 사진을 한번 맞춰 떠볼게요. 자, 컨트롤 J 하게 되고 우클릭을 하고 스마트 오브젝트 고급 개체화하고 레이어에서 two 클릭을 해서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이렇게 이 사진을 갖고 뭐 여기서 뭐 색을 올린다든가 해서 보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파노라마 사진 촬영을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가를 살펴보았고, 또 찍은 사진을 ACR에서 간단하게 파노라마 합성하는 방법, 또 오토머지에서 포토샵에서 합성하는 방법, 또 이 사진을 이렇게 잘라서 새로운 구도로 잘라내는 법, 이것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